안녕하세요, 유동하입니다. 어, 이렇게 처음으로 직접 인사드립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음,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제가 어떤 계획들을 가지고 또 어떻게 진행해 왔는지 되돌아보는 이천이십사 년 연말정산 영상입니다. 올 한 해는, 어, 굉장히 계획적이고 또 촉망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상반기, 하반기를 나눠서 계획들을 세우고, 그리고 또 그 계획들을 이루기 위해서 하루 루틴들을 만들고, 상반기부터 지금까지 하루도 빼먹지 않고 배우 일지를 쭉 작성하면서 성장하고 발전하는 제 모습을 고스란히 볼 수 있었던 나름 건강하고 건설적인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래도, 어, 아직도 많이 부족하고 또 공부하고 훈련해야 될 부분들도 많아서 그런 부분들을 잘 인지해서 내년엔 좀 더, 어, 괜찮은 저를 볼 수 <laughs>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R은 브이디라고 Realization Vivid Dream이라는, 어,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 같은 마법 같은 단어예요. 근데 저는 거기서 이천이십육 년을 뒤에 덧붙이고 싶어요. 스무 살에 대학에 들어가서 대학교 생활 열심히 하고 뭐 졸업하자마자 바로 대학원에 입학을 하면서 여러 공부들이나 훈련들이나 또는 여러 작품들을 만나면서 나름 열심히 해왔지만, 음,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최선인가? 어, 누구 <laughs> 기준에서? 그러니까 왜 그런 생각이 들었냐면은 현재 제 삶에 만족하지 않으니까, 어, 지금 이렇게 살고 싶지 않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나 봐요. 주말이라고 오전까지 늦잠 자고 술 마시고 <laughs> 담배 피고 그런 게 연휴라고 연말이라고 막 즐기고 즐기고 막 쉴 거 다 쉬고 그런 게 최선은 아니잖아요. 간절함도 아니고.
그래서 정말 한번 미쳐보자. 어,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루를 살아보자. 내 기준의 최선이 아니라 그 기준을 넘어서, 노력을 넘어서 사력을 다해보자. 하루의 밀도를 최대치로 높여보자. 제가 정말로 그런 하루들을 바라본다면 그 하루가 일주일이 쌓이고 또 그 일주일이 한 달, 그리고 반년, 그리고 일 년, 그리고 총 또 그 일 년이 쌓이면 총 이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는데 어, 더도 말고 딱 이 년만 미쳐보자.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는데 내가 정말로 그런 하루들을 바라봤다면 이 년 뒤에는 음, 좀 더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어, 배우 유동하의 가능성을 확인하는 하나의 장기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여기서 그런 질문들을 막 들어요. 안 되면 어떡해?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돼서 상실감 크면 어떡해? 근데 저는 답이 이미 정해져 있어요. 돼. 무조건 돼. 왜? 내가 그렇게 만들고 있으니까. 난 나를 의심하지 않아요. 제 스스로를 믿고 있습니다. 제 브이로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안 봤죠? <laughs> 봐주세요. 제가 항상 새벽에 일어나서 어, 등산이나 한강 런닝을 하기 전에 절에 가서 기도를 합니다. 오늘 하루 간절하게 살겠습니다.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오늘 하루 어, 베풀며 살겠습니다. 오늘 하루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등산을 하거나 런닝을 할 때 자연들을 되게 많이 봐요. 자연들을 보면서 꽃들을 보는데 활짝 핀 그런 꽃이 아니라 아직 피지 않은 어, 꽃봉오리였어요. 근데 저는 그 꽃봉오리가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왜냐하면 상상하게 되거든요. 아직 피지 않았기 때문에 어, 여러 고난들이나 역경들을 이겨내고 이렇게 활짝 폈을 때 꽃들을 생각하니까 좋더라고요. 뭔가 지금 현재 제 과정, 제 입장과 대입되기도 하고 그 가능성이라는 이름의 꽃봉오리가 하나의 꽃잎처럼 보이기도 해서 저는 Dream Petal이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제 또 다른 이름이기도 하고 언젠가 훗날 어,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을 나눠줄 수도 있고 누군가의 꿈을 이뤄줄 수 있는 하나의 양분이라고도 생각을 하고요. 음, 옷으로든 공간으로든 음식으로든 뭐 여러 가지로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 스스로한테 쓴 편지가 있습니다. 지금도 열심히 잘하고 있으니까 더 열심히 하기보다는 어, 지치지 않고 꾸준하게 갈 수 있게 제 스스로를 <laughs> 좀 응원하는 그런 편지를 썼는데, 네, 아무튼 그 편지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영상을 보신 분들도 본인이 원하는 바 잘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삶이 지치고 힘들 때, 그리고 외로울 때, 너의 소중한 인연들, 그리고 간절히 이루고 싶은 일념을 떠올려. 세상엔 그냥 되는 게 절대 없으니까 노력을 넘어 사력을 다해야 한다. 그 꿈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을 정도로. 난 무엇이든 될 수 있고, 난 무엇이든 할 수 있어. 나는 나를 믿는다. 내가 그렇게 만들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모두에게 보란듯이 보여줘. 그 누구보다 정말 미친 듯이 간절했다고. 그래서 이룰 수 있었다고. 멀리 봐, 별거 아니야. 이천이십육 년 R V D Dream Petal을 소망하며.
끝! 네.